656번입니다. 자, 주사위를 모두 10번 던질 거래요. 숫자를 주의 깊게 보자 그랬지? 10번 던질 거야. 자, 2의 눈이 X번, 3의 눈은 4번, 5눈은 Y번, 6눈은 1번 나왔어요. 1눈, 4눈 나오는 경우는 없었대. 눈의 수의 합은 37이었다고 하네요. 자, X, Y에 대한 연립방정식 세워보자 라고 얘기했어요. 자, 선생님 총 몇 번 던졌다고? 10번 던졌다고. 10번은 어떻게 나온 거냐면 이 눈이 X번, X번, 그리고 4번, 그리고 Y번, 그리고 한 번 나온 것의 합인 거지. 자, 예쁘게 정리하면 X 더하기 Y는 5라고 쓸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눈의 수로 선생님 식을 하나 더 세워보겠습니다. 2의 눈의 수는 X번 나왔어. 그쵸? 그럼 눈의 수의 합은 자, 2X 이해가죠? 3의 눈이 4번, 12개, 6의 눈이 1번, 6개, 1의 눈과 4눈은 나오지 않았대. 아, 그럼 여기가 끝이다. 그랬더니 얼마가 나왔대요? 5눈 빠졌다. 다시 5눈은 Y번이죠? 그럼 5Y 했더니 37이 나왔대. 그럼 2x 더하기 5y는 12하고 6, 18을 빼는 거죠? 그럼 얼마예요? 20, 아니네, 19라고 식을 세울 수 있겠네요. 됐어? 자, 1번 식은 세웠고요. 자, 2번 순서쌍을 구해보세요 라고 했는데 얘는 원래 해를 구할 수가 없잖아. 우리 아직 모르지 어떻게 푸는지. 그런데 주사위는 얘들아 소수점이나 분수 있어 없어? 없어. 주사위의 눈이라는 것은 모두 자연수로 이루어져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도 만족시키고 여기서도 만족시키는 애 찾으면 되겠다. X 플러스 y가 5일 때 만족하는 눈의 수는요. 1,4, 2,3, 3,2, 4,1이에요. 근데 1눈과 4눈 안 나왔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두 개 중에 하나일 것 같아. 나머지도 찾아볼게. 2x 플러스 5y는 19인데 2에다가 1 넣으면 2 나오는데 얘가 17 만들 수 없고 2 넣으면 4니까 15 만들어 3 가능하고요. 3 안 되고 4도 안 되고 5도 안 되고 6, 12 안 되고 7 된다. 자, 7 넣으니까 2, 7에 14, 1 만나서 만들어질 수 있는데 주사위의 눈은 6가지밖에 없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의 정답은 2,3으로 구할 수 있는 거네요. 이해가셨죠? 오케이, 끝.